4월 14일에서 20일 나는 살아 있는 자요, 죽임을 당하였던 자니. 부활절. 1836년 4월 3일은 부활절 일요일이었다. 새로 헌납된 커틀랜드 성전에서 성도들에게 성찬을 집행한 후 조셉 스미스와 올리버 카우드리는 성전 휘장 안쪽에 조용한 장소를 찾아 고개를 숙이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렸다. 그러자 모든 기독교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던 이 성스러운 날에 부활하신 구주께서 그분의 성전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선언하셨다. 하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나는 살아 있는 자요, 죽임을 당하였던 자니. 나는 아버지께 대한 너희의 변호자니라. 교리와 성약 110편 4절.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 있는 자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그것은 단지 그분이 무덤에서 일어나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는 사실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 말은 구주께서 오늘날 살아계심을 의미한다. 주님은 오늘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다. 구주께서는 오늘날 당신의 교회를 인도하신다. 그분은 오늘날 상한 영혼과 상한 마음을 치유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셉 스미스의 힘있는 간증의 말을 되풀이할 수 있다. 그에 대하여 드린 많은 간증 다음에 우리가 그에 대하여 드리는 간증은 이러하니 곧 그는 살아계시다는 것이니라. 교리와 성약 76편 22절. 우리는 이러한 계시들에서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우리 삶에서 그분의 손길을 볼 수 있으며 다음 말에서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다. 내 구주 살아계시다. 찬송가 68장. 가정 및 교회에서 배우기 위한 아이디어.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와 달리 우리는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다. 그러나 조셉 스미스와 같이 우리는 구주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의 성공과 역경을 아시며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를 도와주실 것임을 알 수 있다. 아래 질문들을 깊이 생각하고 관련 자료들을 공부하면서 살아계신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분의 간증을 생각해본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왜 우리는 그분께 경배드리는가? 살아계신 그리스도 사도들의 간증 참조. 2000년 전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며 그분의 비길데 없는 삶의 실제와 그분의 위대한 속죄 희생의 무한한 가치에 관해 간증드립니다. 지금까지 지상에 살았고 또 앞으로 살게 될 모든 사람들에게 어느 누구도 그토록 심오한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그분은 구약의 위대한 여호와였고 신약의 메시아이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지구를 창조하셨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장 3절. 그분은 아무런 죄도 없으셨지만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 침례받으셨습니다. 그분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셨고 사도행전 10장 38절. 오히려 그 때문에 멸시당하셨습니다. 그분의 복음은 평화와 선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분이 보이신 모범대로 행하라고 간곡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의 길을 걸으며 병자를 치유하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분은 영원한 진리와 전세의 실제와 지상생활의 목적과 내세에서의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로서의 잠재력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위대한 속죄 희생을 기억하도록 성찬을 제정하셨습니다. 그분은 체포되어 거짓된 혐의로 정죄받고 폭도들의 원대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사형을 당하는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온 인류의 죄를 속죄하시려고 목숨을 내주셨습니다. 그분의 희생은 지상에 살게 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위대한 대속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온 인류 역사의 중심이 되시는 그분의 삶이 베들레헴에서 시작되지도 않았고 갈보리에서 끝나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엄숙하게 간증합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장자였고 육신을 입은 독생자였으며 세상의 구속주이셨습니다. 그분은 무덤에서 일어나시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부활하신 주님은 지상에 계시는 동안 사랑하셨던 사람들을 방문하셨으며 고대 미 대륙에 살고 있던 그분의 다른 양들에게도 요한복음 10장 16절 성역을 베푸셨습니다. 현대에도 주님은 아버지와 함께 소년 조셉 스미스에게 나타나시어 오래전부터 약속된 때가 찬 경륜의 에베소서 1장 9절 시대를 여셨습니다. 선지자 조셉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눈같이 희고 그의 얼굴은 해보다 더 밝게 빛나고 그의 음성은 큰 물의 경류 소리 같으니 곧 여호와의 음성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나는 살아있는 자요 죽임을 당하였던 자니 나는 아버지께 대한 너희의 변호자니라. 교리와 성약 110편 3에서 4절. 이 선지자는 그분에 관해 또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하여 드린 많은 간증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에 대하여 드리는 간증은 이러하니 곧 그는 살아계시다는 것이니라. 이는 우리가 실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그를 보았고 또 그는 아버지의 독생자라 증거하는 음성을 들었음이니 곧 그로 말미암아 그를 통하여 그에게서 여러 세상이 현재와 과거에 창조되었고 그곳의 주민은 하나님께로 태어난 아들과 딸들이라 하더라. 교리와 성약 76편 22에서 24절. 우리는 그분의 신권과 교회가 지상에 회복되었으며 그분의 교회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으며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에베소서 2장 20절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그분이 언젠가 지상에 돌아오시리라는 것을 간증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사야 40장 5절. 그분은 만왕의 왕으로서 다스리실 것이며 만주의 주로서 통치하실 것입니다. 또한 모든 무릎이 무릎을 꿇고 모든 혀가 그분 앞에 경배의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그분 앞에 서서 우리의 행위와 마음속의 소망에 따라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합당하게 성인받은 그분의 사도로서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불멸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간증드립니다. 그분은 위대한 왕인 임마누엘이시며 오늘날 아버지의 우편에 서 계십니다. 그분은 세상의 빛이요 생명이요 소망이십니다. 그분의 길은 이 생에서는 행복으로 인도하고 장차 올 세상에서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 어느 것에도 비길 데 없는 선물로서 거룩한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조셉 스미스를 비롯해 구주를 보았던 사람들의 경험에 관하여 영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가? 그들의 간증은 어떻게 나의 간증을 강화하는가? 교리와 성약 76편 11에서 14절, 20에서 24절 110편 1에서 10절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17절 참조. 나는 구주의 말씀에서 그분의 사명과 신성에 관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교리와 성약 29편 5절 38절 7절 참조. 구주께서는 오늘날 나를 어떻게 도와주실 수 있는가? 이사야 53절 3에서 5절 히브리서 2장 17에서 18절 모사이아서 3장 7절.
알마서 7장 11에서 13절 36장 3절 이더서 12장 27절 모세서 5장 10에서 12절 참조. 암기는 힘을 준다. 리차드 지 스코트 장로는 이렇게 설명했다. 성구를 암기하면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성구 하나를 암기하는 일은 마치 새 친구 한 명을 사귀는 것과 같습니다. 힘들 때 도움을 주고 영감과 위안을 주며 변화가 필요할 때 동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을 새로 얻는 것과 같습니다. 경전의 힘 리아호나 2011년 11월 5 6쪽. 구주에 관한 성구 중 여러분에게 특별히 의미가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 위안을 줄 수 있는 성구를 찾으면 암기한다. 동영상 Let Your Goals Be Guided by the Spirit 영의 인도를 받아 목표를 세운다 에서는 한 청녀가 살아계신 그리스도 복음 자료실을 암기하기로 결심한다. 이 청녀의 경험에서 인상 깊게 느낀 점은 무엇인가? 살아계신 그리스도에 담긴 진리를 머리와 가슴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무엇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가? 구주께서 오늘날 우리를 어떻게 축복하시는지에 대해 더 알아보려면 내 구주 살아계시다를 찬송가 68장 공부하거나 듣거나 불러본다. 교리와 성약 6편 34절과 84편 77절, 98편 18절, 138편 23절에서 가르치는 진리들을 이 찬송가에서 찾아보면 영감을 얻을 수 있다. 또한 복음 자료실의 주제 및 질문, 예수 그리스도를 참조한다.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나는 부활할 것이다. 조셉 스미스는 아버지와 두 형제를 포함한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었다. 조셉과 에머는 슬하의 자녀 중 6명을 2살이 채 되기 전에 땅에 묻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를 통해 조셉과 에머는 영원한 관점을 갖게 되었다. 다음 성구에서 죽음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관한 진리들을 찾아본다. 교리와 성약 29편 26에서 27절 42편 45에서 46절 63편 49절 88편 14에서 17절 27에서 31절 93편 33에서 34절. 이러한 진리들은 죽음에 대한 여러분의 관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여러분이 살아가는 방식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또한 다음 자료를 참조한다. 고린도전서 15장 교회 회장들의 가르침 조셉 스미스 2007 174에서 176쪽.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위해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다. 부활절 기간에 구주께 초점을 맞추는 한 가지 방법은 그분의 속죄 희생에 관해 가르치는 교리와 성약의 계시들을 공부하는 것이다. 이러한 계시의 일부를 다음 성구에서 찾을 수 있다. 교리와 성약 18편 10에서 13절 19편 16에서 19절 45편 3에서 5절 76편 69에서 70절. 여기에서 찾은 진리들을 목록으로 만들어 본다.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면 다음 성구들에서 더 많은 진리를 찾아볼 수 있다. 누가복음 22장 39에서 44절 요한일서 1장 7절 니파이후서 2장 6에서 9절 모사이아서 3장 5에서 13절 17에서 18절 모로나이서 10장 32에서 33절. 다음은 학습에 도움이 될 질문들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우리를 위해 고난과 죽음을 택하셨는가? 그분의 희생이 가져다주는 축복을 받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나는 이 성구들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어떤 마음이 드는가? 또한 다음 자료를 참조한다. 경전 안내서, 속죄, 복음 자료실 겟세마네에서 고통받으시는 구주 동영상, 복음 자료실. 겟세마네에서 고통받으시는 구주. 더 많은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이번 달 리아호나 및 청소년의 힘을 위하여 잡지 기사를 참조한다.
내 영이 심히 번민하여 죽게 됐으니 너희는 여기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아바, 아버지, 당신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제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잠들었느냐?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는 없더냐?
보라, 때가 가까이 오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려가리라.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를 찾소.
선생님, 네가 입을 맞추며 인자를 파느냐? 너희에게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 밝혔으니 나를 찾거든 여기 있는 이들은 붙잡지 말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 어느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다는 말을 성취하려 함이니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아야 하겠느냐?